안녕하세요, 인어오빠입니다. 이번 시간엔 순토 DM5 프로그램으로 D5 설정 변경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엠 파이브는 순토에서 제공하는 무료 소프트웨어로 순토 다이빙 제품들의 로그 관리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디엠 파이브를 다운받으시려면 인터넷 창을 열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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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테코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접속하세요. 테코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상단의 사이버 홍보실, 자료실로 이동한 후 공지사항의 DM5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사용하시는 오에스에 따라 윈도우용이나 맥용을 다운받으세요. 제 컴퓨터에는 윈도우 텐이 설치되어 있어 윈도우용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다운받은 셋업 파일을 실행시키면 디엠 파이브가 설치됩니다. 상황에 따라 닷넷 프레임워크 등 추가 파일을 설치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설치가 끝나면 디엠 파이브가 실행되고 동의사항 체크를 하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기 설치 시 기본 언어는 영어로 설정되는데 한글로 바꾸기 위해 상단의 메뉴바에서 파일, 세팅으로 이동 후 제너럴에서 언어를 한국어로 변경해주면 됩니다. 언어 변경이 완-, 완료되려면 DM5 프로그램을 종료 후 재시작시켜줘야 합니다. 다시 시작해보면 한국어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엠 파이브에서 순토 D5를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연결이 되면 장치가 동기화되었다고 나오고 제품을 등록하겠냐는 확인창이 나옵니다. 일단 나중에 등록하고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장치 정보에서 모델명과 시리얼 번호, 펌웨어 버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이빙 이력에선 총 다이빙 횟수와 다이빙 시간, 최대 수심 등 다이빙 했던 기록들을 요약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설정으로 넘어가 보면 우선 언어와 시간, 날짜 단위 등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보입니다. 디파이브는 열여덟 개국의 언어를 지원합니다. 한국어로 설정을 해놓고 단위에서 고급을 클릭해보면 수심과 압력, 온도 등을 각자 개별적으로 미터법과 야드 파운드법으로 표기 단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사용하는 미터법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밝기를 살펴보면 끄기에서 매우 높음까지 여섯 개의 선택란이 있습니다. 톤은 소리인데 톤과 진동 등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나침반 경사와 배어리 등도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하는 항목들은 D5 다이빙 컴퓨터에서도 변경할 수 있는 항목들입니다. 사용자 정의로 들어가 보면 기본으로 네 개의 모드가 있습니다. 에어 nitrox 모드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디파이브는 순토 Fused 알지비엠 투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빙 유형과 개인설정, 고도 설정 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디파이브는 세 가지 각기 다른 nitrox 기체를 지원하며 피오투 설정도 수동과 고정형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기 사용자 정의를 보면 시각적 스타일이 라운드 그래픽으로 선택되어 변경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향후 이온 스틸이나 이온 코어처럼 펌웨어 업데이트 등을 통해 다양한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보기 일은 시계 화면입니다. 온도, 타이머, 배터리 등이 보여지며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시계 화면에서 해당 정보들이 어디에 표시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들은 다운 버튼을 눌렀을 때 화면 하단에서 변경되면서 표시됩니다. 사용하지 않은 정보들은 삭제로 없앨 수 있으며 추가도 가능합니다.
보기 이는 다이빙 기본 화면입니다. 무감압 한계 시간과 다이빙 시간, 현재 수심 등이 메인 화면에 표시됩니다. 하단의 필드 값들에 온도, 최대 수심 등 총 열네 개의 정보를 선택하여 표시할 수 있습니다. 보기 삼 화면은 나침반 화면입니다. 동일하게 하단 필드 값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보기 사는 transmitter를 사용할 때 실린더 압력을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기체 시간과 소모량 등 transmitter 관련 정보 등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에서 또 필요한 정보 등을 추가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세팅이 끝났다면 스크롤을 내려 하단의 완료를 눌러주세요. 동기화 화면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D5 다이빙 컴퓨터에 세팅한 정보들이 저장됩니다. 설정 저장 중에는 케이블 연결을 해제하지 말아주세요. 디엠 파이브를 사용하여 자신만의 세팅 방법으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다이빙 컴퓨터를 만들어 보세요. 이상 인어오빠였습니다.